스포, 방벽 경고마 잘못 써서 낙사함.
조용히 하세요. 야, 설마 내가 견고마를 못 써서 낙사하겠어? 헤일 어디야? 오케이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, 미친놈들아. 미치겠다 진짜. 긴조급작. 이거 키보드 아무거나 눌러도 돼요 여러분. 이렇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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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씨. 와, 갑자기 떠들기 눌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네.
이번엔 뭔 파심.
델타 형식 1층 가는 파티예요? 아까 신용 파티 모으는데 델타 형식 1층 갈 사람 찾길래 야 그럼 신용 갔다가 같이 가자 이러고 제가 꼬셨거든요. <laughs> 사람이 한 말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예, 델령 1층 같이 가는 거예요. 아, 기믹 다 까먹었는데 진짜. 괜찮겠지? 어떻게든 되겠지. 과거에 내가 해결해 줄 거야. 우지멘트가 해결해 줄 거야. 왠지 징을 이렇게 찍고 싶어지는 구조네요. 근데 이 다음에 이중낙뢰 올 것 같은데? 아닌가? 맞네. 아빠 그거 미는 거였어. 맞아. 잘한다 우지멘트. 잘한다. 이거 밀리는 건데? 야, 여기 있으면 다 죽어. <laughs> 너무 강하다. 이 다음에 또 이중낙뢰 올 것 같은데? 철벽 올려놓고. 아니네? 아 그래, 대정돌이 다음에 이중낙뢰다 이거. 왠지 느낌이 그래. 천하무적 써야지 그럼. 너무 늦었나? 아, 살았다. 박자.
역시 나이트 사기캐.
나이트 사기 캔 게 아니라 제가 잘하는 거죠 이건. 나이트 딜 1등. 지각 나이트. <laughs> 너무 세다. 나이트 너무 강력하다.
님도 암기였으면 그냥 뒤졌어요.
무슨 말씀이세요? 제가 암기를 안 하니까 강한 겁니다. 암기 저 잘 못해요. 그리고 예, 인정해요. 저 암기 못해요. 저 암기로 똥 싸는 그 하이라이트 올렸잖아요 유튜브에. 저 나이트밖에 못해요. 전사도 솔직히 그렇게 잘 못해.